11월 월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은 이제 겨울이 시작되는 어떤 계절이죠. 그죠? 절기로는 입동과 소설이 있는 절기고 또 간지로는 계해월입니다. 그죠? 입동과 소설이, 입동이라는 말 그대로 이제 겨울이 시작된다, 찬바람이 불기 시작한다 하는 어떤 그런 기운이 시작되는 계절이 입동이고, 그 다음에 소설은 결국은 살얼음이 이제 얼기 시작하는 어떤 계절이 소설이다. 그죠? 그러니까 뭐 작게 비가 눈이 내린다 하는 어떤 의미도 있지만 결국은 어쨌든 차가움이 시작되는 것이 소설부터 좀 더 본격적으로 차가움이 시작되죠. 근데 소설은 또 때로는 소춘이라는 또 별명이 있습니다. 소춘이라는 말은 그 가운데서도 아직까지는 따뜻함이 남아있다, 이런 어떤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을 준비한다는 것은 겨울도 준비하지만은 한 해를 마무리해서 저장하고 모으고 마무리하는 어떤 기운도 되지만은 새로운 봄을 위한 저장과 준비도 되는 거죠. 그죠? 그런 의미가 시작되는 달이고, 또 간지로 계해라는 글자는 육십갑자, 갑자부터 시작해서 계해로 끝나는 육십갑자가 마무리되는 어떤 것도 되죠. 그러면 짧게는 한 해가 마무리되는 어떤 기운도 되는 것이고, 또 길게는 5년간의 어떤 육십갑자가 한번 마무리하는, 그러니까 5년간 5년의 어떤 사이클이 한번 마무리되는 시기도 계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음의 기운이 다 쏠린 거죠. 천간으로도 그렇고 지지로도 그렇고 다 음의 기운이 한쪽으로 몰렸다는 것은 결국은 다시 양의 기운으로 전환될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새롭게 변화하는 것. 그래서 갑자기 갑자로 전환된다 해서 갑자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계해에서 음기가 저장되고 마무리하고 새로운 어떤 그 일정을 가기 위한 준비 단계가 계해월입니다. 그걸 전제해 놓고 띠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 운을 보면 돼지띠는 주역상으로는 권희천, 뭐 내는 중천건 뭐 이런 거죠. 중천건 이런 상이 나와서 양기가 가득한 거죠. 그죠? 전부 다 양기로 채워졌으니까 건이라는 것은 힘이 막 넘치는 어떤 그런 겁니다. 돼지가 우리 주역상으로 보면 육음인데 육음 대 육양이 나온 거죠. 그죠? 그러면 그렇다는 말은 음양이 조화가 이루어진 거나 마찬가지죠. 밸런스가 맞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적극적으로 열심히 뭔가 행동했을 때 이게 너무 지나치지 않을 수 있는 어떤 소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화를 잘 이루어가면서 어떤 부분에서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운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운이 온 거죠. 그죠? 적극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바가 있다면 행동하고 밀고 나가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조절도 되면서 충분히 희망하는 대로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운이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밸런스가 잘 맞으니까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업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뭐 전반적으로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뭘 행도되는 그런 운입니다. 새로운 출발도 좋고 새롭게 시작하셔도 좋고 아니면 기존 하고 있던 일도 적극적으로 뭔가 펼쳐봐도 그 좋은 결과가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돈의 흐름은 너무 이렇게 그러니까 외형 확장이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좀 돈의 좀 지출이 좀 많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돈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신중하게 해야 할 필요가 있죠. 잘못하다 보면 그런 부분에서 좀 손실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희망하고 소망하는 것은 가능하면 윗사람들이라든지 이런 때 조금 이렇게 협조를 구하면 자기가 원한 바가 얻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운도 됩니다. 취직은 대체로 이렇게 양기가 많고 하니까 이제 공직이라든지 큰 기업이라든지 이런데 가능하면 대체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운이다라고 보시면 되죠. 연애사는 여자들은 양기가 많기 때문에 여자들에게 대체로 좋고 남자들에게 좀 불리한 그런 운이다라고 보는 거죠. 그죠? 음양이 좋아가 여자들이 오히려 좀 더 밸런스가 잘 맞는 운이다라고 볼 수 있죠. 매매는 뭔가 급하게 뭔가 진행을 하려고 하면 끈질기게 자기가 뭔가 진행을 하면 충분히 성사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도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바대로 어찌 보면 이루어진다라고 또 좋죠. 이사는 가능하면 다음에 기회를 갖는 게 좋아 보입니다. 적극적으로 하기보다는 상황에 따라서 해야 될 경우도 있겠지만 가능하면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나이별로 한번 보면 95년생 을해생 돼지띠. 을해생 돼지띠는 뭔가 새롭게 시도하고 새롭게 변화를 주기 좋은 시기입니다. 또 나이도 그렇고 뭔가 자기가 원하는 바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행동해도 괜찮은 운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주변 사람들과 같이 해도 되고 뭔가 어쨌든 새로운 기운이 있는 시기로 볼 수 있어요. 83년생 계해생 돼지띠는 크게 자기가 하고 있는 거기에서 변화 주는 것보다는 통상 하던 대로 선배들이 하던 대로 방식대로 일정에 따라가는 것이 좋은 운입니다. 자기가 적극적으로 변화하거나 개선하거나 이랬을 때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 하던 대로 그냥 막 거기에 이렇게 평상시 그대로 이렇게 따라가 주는 것이 더 좋겠다 이래 보여집니다. 71년생 신해생 돼지띠. 신해생 돼지띠는 뭐 어찌 보면 자기가 일상에서 누릴 수 있는 행복을 좀 누릴 수 있는 그런 운이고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생각 못했던 부분에서도 기쁨을 찾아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운이다라고 보시면 되죠.
59년생 기해생 돼지띠는 대체로 순탄하게 일이 잘 풀려가는 운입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면이든 인간적인 면이든 대체로 자기가 원하는 바대로 운이 잘 풀려나가기 때문에 자기가 적극적으로 자기가 원하는 바대로 리드하거나 이렇게 해도 좋고 뭔가 순조로운 운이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47년생 정해생 돼지띠는 일상 일단 됐던 나이도 그렇고 하니까 어찌 보면 조금 일상을 좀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운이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한 해도 마무리하는 거, 전반적으로 마무리하는 어떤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잘 정리하면 새로운 어떤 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겠죠. 그래도 연배가 있으니까 마무리를 잘 하시는 것이 더 좋은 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